똑똑혀니, 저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없나요? 있어. 파이 3개. 딸기파이, 애플파이, 레몬파이야. 먹어봐. 냠냠냠 맛있다. 냠냠냠 맛있다. 냠냠 맛있다. 다 맛있네. 이 배가 아픈데. 왜 이래? 화장실! 그래, 갔다 와. 안녕하세요. 똑똑혀니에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레몬파이, 딸기파이, 애플파이 이렇게 파이가 되는 파이를 접어볼 거예요. 자, 이 파이는 색종이 2장으로 만든 거고요. 여기 글자를 적고 여기는 테이프로 붙여놓은 거예요. 여기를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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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접는 방법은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여기 3등분으로 접어주세요. 3등분으로 접을 건데 정확하게 접었나 몰라. 모르겠습니다. 잘 접었는지. 이렇게 3등분으로 접어주고 펴주세요. 다른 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선대로, 3등분을 한 선대로. 그리고 이렇게 여기를 벌려서 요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자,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여기 그리고 여기 벌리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안에 거 맨 끝에도 요거 접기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안에 걸 넣는 거예요. 껍질 완성! 자, 안에 거는 일단 똑같이 네모를 접어주세요. 오렌지 파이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대문 접기도 해주세요. 아까 전에 3등분으로 접었는데 이번에 대문 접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쪽만 이렇게 펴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선대로 아까 전처럼 접어주세요. 그리고 두꺼운 쪽이랑 얇은 쪽이 있잖아요. 얇은 쪽을 벌려서 두꺼운 쪽을 들어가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기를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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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는 거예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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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면 완성! 여기에 끼우고 좀 벌려주면 더 좋겠죠? 또 벌려줘서 그리고 여기 이거를 오렌지 파이 이렇게 적어주면 완성! 오렌지 파이, 딸기 파이, 레몬 파이, 애플 파이까지 총 4개의 파이를 완성했네요. 여러분도 재밌게 잘 따라 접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